얘들아, 평면좌표라는 지금 차, 뭐 차트래, 어, 파트를 처음 들어가는데 일단은 가장 쉬운 얘기 먼저 할게요. 어, 빠르게 간단하게 볼 겁니다. 가장 쉬운 얘기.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라고 했을 때 여기가 만약에 이고 여기가 만약에 오면 이 거리가 얼마예요? 이 거리가 대답 좀 해. 삼이죠? 맞아요? 이 거리가 삼이 된 이유가 뭡니까? 당연히 머릿속에는 오 빼기 이를 계산을 했겠죠. 당연한 얘기죠. 자, 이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이에요. 두 점에 그냥 좌표를 큰 놈에서 작은 놈을 뺀다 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이해돼요? 어, 엄청 쉬운 얘기죠. 자, 그러면 만약에 좌표가 있는데 여기에 어떤 좌표들이 A라는 점과 B라는 점이 있어요. 근데 두 개의 좌표가 A랑 B 이렇게 적혀 있었어. 그럼 이 길이를 내가 뭐라고 쓰면 됩니까? 어, B 마이너스 A로 적으면 되죠. 왜? 큰 놈에서 작은 놈을 빼야 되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만약에 문제에서 A라는 좌표는 이렇게 small a 이렇게 적혔으면 B는 small b, 이게 무슨 뜻이에요? A의 좌표가 small a고 B의 좌표가 small b라는 뜻이죠. 이렇게 만약에 문제 나오면 A와 B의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수직선상에서. 그럼 우리가 뭐라고 답해야 돼요? B 빼기 A라고 그냥 적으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A랑 B 중에 누가 큰지 모르죠. 맞아요? 길이는 항상 양수 아니에요? 맞습니까? 길이는 항상 양수이기 때문에 B 빼기 A를 하, 어, B 빼기 A를 하되 반드시 절대값을 씌워줘야 됩니다. 어, 이렇게 A를 하면 돼요. 물론 얘를 A 빼기 B의 절대값을 씌운 어, 이런 식으로 써도 상관이 없겠죠. 음, 어떻게 쓰든. 이게 두 점 사이의 거리인데, 자, 여기서 한 발 더 나가가지고 우리가 수직선상에서가 아니라, 이거 오늘 왜 이렇게 안 좋아지냐 이거. 수직선상에서가 아니라 좌표 평면, 즉 엑스와이의 좌표 평면상에서의 거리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니들 일단 내가 얘, 얘를 묻기 전에 요건 다 알죠? 얘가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사고 여기가 직각삼각형이면 이 길이가 얼마예요? 오죠? 그 오인 이유가 뭡니까? 피타고라스죠. 맞아요? 사실은 이 오라는 길이가 어떻게 해서 나온 거니? 요 오라는 길이는 오의 제곱은 삼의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 요 식에서 나온 거란 말이지. 피타고라스. 맞아요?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개의 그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다 하는 것에서 나온 거죠. 자, 우리가 요 놈을 들고 사실은 오라는 놈이 요렇게 도출된, 도출됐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지금 이 두 변의 길이를 각각 제곱해서 더한 놈의 루트를 씌우면 이 길이가 등장을 하지요. 맞습니까? 맞아요. 맞죠? 자, 그러면 얘를 좌표 평면상에 한번 그림을 그려봅시다. 그럼 이렇게 만약에 있을 때 이게 A좌표고요. 얘가 B좌표라고 하면 만약에 여기가 <clears throat> 이고 여기가 만약에 오라는 좌표고요. 여기가 사고 여기가 팔이라는 좌표라고 칩시다. 그러면 A라는 좌표는 뭐라고 쓸 수 있니? 이 사라고 쓸 수 있고 B좌표는 어떻게 오 팔이냐? 오 팔이라 쓸 수 있죠.
만약에 문제에서 이렇게 이 두 점 A, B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라고 물었다면 우리는 정답을 오라고 적을 줄 알아야 되겠지. 맞아요? 맞잖아. 지금 이 길이가 삼이고 이 길이가 사니까. 맞아? 그럼 만약에 이 오라는 길이가 안 나왔을 때 그냥 문제가 이렇게 떡 하고 나왔어요. 얘를 보고 내가 오를 끌어낼 줄 알아야 되겠죠. 이 에이비의 길이가 오라는 사실을. 됩니까? 야, 그러면 이 삼이라는 좌표가 사실은 이, 아, 삼이라는 이 변의 길이가 어떻게 해서 나온 거니? 오 빼기 이에서 나온 거 아니에요? 이 사라는 놈은 어떻게 나온 거예요? 팔 빼기 사에서 나온 거 아니냐 이거지. 그렇죠? 큰 놈에서 작은 놈을 뺀 놈이 요 놈들의 길이를 결국 의미하게 됐다는 거죠. 그죠? 따라서 요 식을 만들 때 내가 이 오라는 사실 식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냐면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오 빼기 이가 여기 들어갑니다. 오 빼기 이의 전체의 제곱. 그리고 팔 빼기 사의 전체의 제곱이 여기 들어간다 이거예요. 돼지 교호야. 정신 차려. 됩니까? 어, 이렇게 적히면 내가 얘를 계산을 해보면 결국 얘가 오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여기 나와 있는 요 식이 바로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얘가 공식이에요. 그럼 이 공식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를 보면 결국 이 이랑 오라는 x좌표의 차이가 여기에 들어가죠. x좌표의 차이가 지금 삼이니까. 맞아요? y좌표의 차이는 여기에 들어가게 되죠. 그죠? 그럼 그 x좌표의 차이와 y좌표의 차이가 결국 요 직각삼각형을 기준으로 했을 때의 밑변과 높이에 해당한다라는 겁니다. 그죠? 음, 그럼 나는 그 밑변과 높이를 각각 제곱해서 더한 다음에 루트만 씌우면 요 놈이 이 빗변의 길이, 즉 에이비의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딱 등장한다라는 거지. 됩니까? 요게 공식이에요. 알겠죠? 음, 요 공식이 책에 그냥 되게 기계적으로 적혀 있는 겁니다. 어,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 내분점과 외분점 간단하게 볼게요. <clears throat> 요것도 사실은 우리가 개념 특강할 때 설명을 한 번 다 했던 거예요. 한 번 더 갑니다. 내가 그때 설명을 하기를 내분점과 외분점, 일단은 정의부터 알아야 되죠. 만약에 여기 이가 있고요. 여기 또 그래, 이게 만만하다. 이랑 오가 제일 만만해. 이랑 오가 있는데 내가 이 A라는 좌표랑 B라는 좌표를 일 대 이로 내분하고 싶대요. 그게 무슨 뜻이냐? 내분이란 건 A, B의 선분 사이에, 이 선분 내에 있는 또 다른 점을 잡아서 분할한다는 뜻이에요. 그게 내분입니다. 알겠어요? 일 대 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 길이가 일 대 이라는 길이의 비를 가진다는 얘기예요. 일 대 이의 길이의 비를 가진다. 그죠, 세연아? 어? 야, 그럼 원철아, 이 좌표가 뭐겠니? 삼이죠? 삼인 게 보이죠? 왜 삼이에요? 요게 만약에 삼이 나왔다면 너희들 머릿속에, 머릿속에는 이런 계산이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이 길이가 어차피 삼이네?
그쵸? 그럼 이 길이가 삼이니까 요 길이는 그놈의 삼분의 일이겠네 라는 생각을 했죠. 그쵸? 그러면 요 이에다가 삼의 삼분의 일이면 이 길이가 일이란 뜻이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다가 일만 더하면 이 좌표가 뜨겠네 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흘러갔단 말이지. 순간적으로. 그렇죠? 머릿속에 눈금이 탁탁 그려졌단 말이지. 아, 이게 지금 이게 세 칸이니까 그 중에 한 칸 주면 되겠네. 여긴 삼이 될 수밖에 없네. 이런 생각을 했단 말이죠. 맞아요? 이게 그대로 내분이라는 겁니다. 이 방식 그대로 풀면 돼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숫자를 바꿔가지고 얘를 이십일로 놓고요. 얘를 칠십사로 놓읍시다. 좀 진짜 더럽다, 숫자가. 그렇죠? 맞아요. 아, 너무 심한가? 그래, 이건 좀 오바고 조금 더 쉽게 십이랑 어, 십구? 이런 정도면 봐줄래? 보세요. 자, 십이랑 십구면 내가 여기에 있는 좌표에 <clears throat> 요 좌표값을 찾고 싶다라고 하면 우리가 사실은 내가 좀 이따면, 좀 이따가 이제 내분점과 외분점 공식을 가르쳐 줄 거거든. 그 전에 그 공식이 필요 없이 아까 했던 방식 있죠. 머릿속에 이렇게, 그러니까 공식을 한번 외우면은 그걸 너무 기계적으로 쓰지 말고 머리를 좀 쓰라고. 나는 어떤 생각을 하면 돼요? 이 길이가 지금 얼마냐? 이 길이가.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야? 칠이죠? 그죠? 그럼 이 길이가 얼마일까? 칠을 삼 등분한 거겠죠? 맞아요? 그럼 삼분의 칠이겠지? 그럼 이 길이가 만약에 삼분의 칠이면 난 요 좌표는 십이에서 삼분의 칠만큼 더 오른쪽으로 가면 되겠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내가 얘를 십이 플러스 삼분의 칠이라 적을 수 있고 얘가 삼분의 삼십육에 칠 더하면 뭐니? 사십삼? 이렇게 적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됩니까? 내가 내분점 공식을 배우지 않고도 사실은 외우지 않고도 이 좌표를 구할 수가 있으면 된다는 겁니다. 거기서 더 나아가서 여기에 있는 놈들이 숫자건 아니면 문자건 난 똑같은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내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러면 좋아요. 내가 문자 얘기를 했죠. 지금 되게 중요한 공식이야. 집중해서 들으세요. 내가 만약에 여기가 A 좌표고 여기가 B 좌표라고 칩시다. 맞아? 그럼 A, B라는 요 좌표가 있는데 얘를 일 대 이로 내분한다 치면 분명히 내가 이 길이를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B마 A라고 생각하지 않겠니? 그렇죠? 그럼 이 길이는 뭐겠어? 삼분의 B마 A라고 생각하겠지. 머릿속에서. 아까랑 똑같죠? 맞아요? 그럼 나는 여기 A에다가 삼분의 B마 A만 딱 더하면 분명히 이 좌표가 나오겠구나를 상상할 수가 있는 거죠. 돼요? 그럼 한번 더 해봅시다. A에다가 뭘 더한다고? 삼분의 B마 A면 삼분의 B에 마이너스 어떻게 봐? 삼분의 A? 이렇게 식이 됩니까? 그럼 이게 어떻게 됩니까? 삼분의 이에이 플러스 B 이렇게 식이 적히죠.
돼요? 아, 이 분수 계산 안 되는 사람은 없지. 어? 그러면 요 놈의 좌표가 바로 여기에 들어갈 좌표라는 거잖아. 됩니까? 이게 내분점 공식이 도출된 증명 과정이에요. 그대로. 알겠어요? 어, 우리는 앞으로 내분점을 구할 때 항상 요 식에 따라서 내분점을 구할 건데, 그럼 그 내분점을 구하는 방식을 가르쳐 주자면, 이거 수업 들었던 사람은 알겠지만, 만약에 A 대 B를 일 대 이로, 일 대 이라는 길이비로 내분한다라고 하면 외웁니다. 지금부터는 암기사항이에요. 지금까지가, 여기까지가 이해 과정이었다면 지금부터 암기예요. 일 대 이로 내분한다. 일 플러스 이를 적고요, 분모에. 여기도 일 플러스 이를 그냥 적어주세요. 그냥 적어주고, 우리가 여기 빈자리를 내가 남겨놨죠? 요 빈자리에다가, 자, 지금 여기 좌표가 A고 여기 B지. 그죠? 얘를 크로스해서 B를 먼저 여기다 적어주고 A를 뒤쪽에 적어주면 됩니다. 요게 내분점 공식이라는 거예요. 그럼 얘랑 얘랑 다르냐? 같죠? 어. 앞으로 우리는 내분점 문제가 나오면 요 공식을 암기해서 씁니다. 근데 순간 솔직히 내분점 외분점 공식이 나중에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되면 많이 나오진 않거든? 순간 까먹어. 아씨, 뭐였지? 분모에 뭘 하던 것 같은데 까먹거든? 까먹으면 이 원칙적인 방법 있죠. 맞아요. 처음에 이, 이랑 오라는 좌표를 일 대 일로 내분할 때 우리가 생각했던 거. 그지? 길이를 삼분의 일로 나눠가지고 더했다 라는 사실 있죠. 그 방식으로 해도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내가 설사 공식을 못 외우고 있다고 해도. 사실은 그게 수학이에요. 단순히 이걸 외우라는 게 사실 중요한 게 아니고, 물론 외우면 좋지. 시간을 좀 절약할 수 있으니까. 어, 그래서 이렇게 외워주되 원래 도출된 과정도 잘 이해를 해주세요. 참고로 나는, 참고로 선생님은 고등학교 삼 년 동안 이 내분점 공식을 잘 못 외웠었어. 왜, 왜 그럴까? 난 항상 이 방식으로 풀었거든. 어. 이거를 외우는 게 왠지 나는 그런 좀 불안함이 있었어. 외우면 틀릴 것 같은. 내가 잘못 외울 수도 있잖아. 그죠? 그래서 나는 정, 정말 답을 확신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풀었었어요. 시간이 훨씬 많이 걸려? 그렇지도 않아요. 사실 같은 식이 도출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도 않습니다. 해봤자 뭐 한 삼, 사 초 더 쓸래나? 어? 식이 살짝 길어지니까. 그죠? 요 계산 과정이 필요하니까. 맞아요. 두, 두 가지 방식 중에서 선생님 저는 외우는 걸 선호해요. 그럼 외우세요. 뭐 말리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다음 외분점 봅시다. 외분점 보고 문제 몇 개 풀게요. 외분점은 일단은 외분점이 뭔지를 이해를 해야 돼요. A랑 B라는 좌표가 이렇게 있을 때 외분점, 만약에 A랑 B라는 좌표를 삼 대 이로 외분한다 라고 생각해 봅시다. 삼 대 이 <laughs> 하랑아. 삼 대 이로 외분한다면, 야, 내가 지난 시간에 야, 니들 자습시켰잖아. 영상 틀어주고. 그게 집중력이 훨씬 좋은 것 같은 거야. 내가 시켜놓고 보니까. 어? 다들 엄청 열심히 하고 졸지도 않고. 어? 그럼 낮에 그냥 내가 영상을 찍어놓고 내가 그냥 관리만 할까? 어? 낮에? 진도도 훨씬 빨리 빼지 않니? 그래, 그러면 좀 수업의, 수업의 생동력이 또 생동성이 떨어지겠죠? 어? 집중해주세요! 서연아. 니들 지금 학교 며칠 다녔다고 벌써 이렇게 막 축축 처지는 거냐? 어? 니들 고등학교 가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얘들아, 마음을 제대로 다시 다잡으세요. 어? 지금 약간 루즈해질 시기가 맞아. 아, 나도 뭔가 졸업한다. 중학교 졸업이 대수야? 니들 인생이 나중에 보면 난 중학교 졸업식 기억도 안 나요. 나중에 기억은 나요. 어? 그런데 좋아요. 가족들하고 시간을 보내고 저녁을 먹고 축하하고 다 좋습니다. 다 사실은 내가 그걸 막을 수는 없죠. 하지만 너희들 마음속에는 중학교를 졸업했다가 아니라 이제 고등학생이다가 훨씬 더 강하게, 강렬하게 각인되기를 바란다 이거예요. 알겠습니까? 음, 잡담 그만. 자, 외분점 보고 빨리 문제 풀어야 돼. 봐봐. 삼 대 이로 외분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A에서 출발해서 B에서 끝나면 돼요. 나는 얘를 점프 뛴다고 표현을 하는데 봐봐. 우리가 내분할 때 A에서 출발해서 B까지 어떻게 점프를 뛰어서 일 대 이로 내분할 때 점프, 점프 이렇게 뛰었죠. 맞아요? 항상 출발은 A, 아 출발은 A점, 마지막 끝나는 지점은 B예요. 이건 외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맞아요? 다만 첫 점프와 두 번째 점프가 그 길이의 비가 일 대 이가 되게 점프를 뛴 거지. 맞아요? 외분도 똑같아요. 단 내분점은 이 에이비라는 선분 내에서 점프를 딱 이제 발을 한번 딛지. 근데 외분점은 바깥쪽에 디뎌, 디뎌줘야 된다라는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그러면 삼 대 이로 점프를 뜁니다. 여기서 출발해서 B에서 끝나야 돼. 그럼 어떻게 점프를 뛰면 돼요? 이렇게. 자, 출발해서 A에서 출발했죠. 점프 뛰고 다시 이쪽으로 뛰면 됩니다. 됩니까? 이 길이의 비가 삼 대 이라는 길이의 비가 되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지요? 맞아요. 출발이 A고 끝나는 지점이 B다 라는 거지. 그럼 내가 한번 좌표를 한번 적어줘 볼게요. 좌표가 만약에 얘가 오고 얘가 십이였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외분점, 요 좌표가 뭐니? 라고 물었을 때 우리가 이거를 사실 그래 공식을 내가 또 외우지 않고 그냥 한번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고등학교 때 이렇게 했어요. 그냥 이런 구분점을 딱 집어주세요. 여기 한번 구분점을 찍자. 야, 그러면 이 지금 그림 속에서 이 길이가 삼 대 이니까 야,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가 똑같이 나눠 먹으면 되는 거 아니니?
맞아? 맞잖아. 그쵸? 이 세 개의 길이가 똑같이 나눠 먹으면 얘가 삼 대 이가 나올 거 아니야. 그쵸? 그럼 내 머릿속에 이 길이 근데 칠이구만. 그럼 이 길이도 칠이고 이 길이도 칠이니까 여기다가 십사만 더하면 정답이 이십육이겠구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냥 그림만 딱 보고. 맞아요? 내가 고등학교 내내 이렇게 풀었다고. 되게 원시적이잖아. 근데 답에 대한 확신이 들어요. 알겠습니까? 외분점도 요 방식으로 난 풀기를 권합니다. 다만 공식을 선생님 외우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적어줍니다. 외분점 공식은 다른 거 다 똑같고 얘들아 삼 대 이, 삼 대 이의 내분이었다면 분모에 삼 플러스 이를 적었겠죠. 아까 여기에 따라서. 근데 외분점은 삼 마이너스 이에 삼 마이너스 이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됩니까? 내부는 플러스, 외부는 마이너스. 그럼 요 빈자리에 뭘 적어준다? 요 오랑 십이란 좌표를 아까처럼 크로스해서 앞뒤를 순서를 바꿔서 십이를 먼저 여기다 적어주고요. 뒤에다가 오를 적어주면 된다는 거예요. 됐지요? 됐어요? 현성이? 어, 그럼 얘 계산해봐. 분모 일이죠? 분자 얼마예요? 이십육이 나올 거예요. 알겠죠? 이렇게 풀든 이렇게 풀든 똑같은 답이 나오면 중요한 거예요. 알겠습니까? 사실은 얘를 그냥 단순히 암기한다면 걔는 수학이 아니라 다른 암기 과목이랑 비슷해지겠지? 어, 난 요 이해하는 과정을 너희들이 가져갔으면 좋겠다 라는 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분점, 외분점 공식은 다 끝났죠? 그쵸? 자, 그러면 내가 요걸 해줄게요. 내분점, 외분점 공식은 사실은 이거 지금 수직선상에서 본 거죠. 평면 좌표에서도 바라볼 줄 알아야 됩니다. 평면 좌표. 그러면 만약에 여기에 뭐 A라는 좌표가 A가 여기에 있고 여기에 B가 있었어. 아니, B가 여기 있으면 안 되지. B가 여기에 또 있었어요. 그러면 내가 쉽게 그냥 중점 생각합시다. 중점. 중점을 생각합시다. 그럼 이 중점을 생각하면 A의 좌표가 만약에 어, 일 콤마 이라고 치고요. B의 좌표가 오, 아, 아니다. 짝수로 가자. 아, 그래. 오 콤마 육이었다고 칩시다. 그럼 이 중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라고 문제에서 물으면 나는 어떻게 생각하면 됩니까? 얘들아, 요게 얘가 이렇게 타고 내려오면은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지금 오거든? 이 좌표가 뭘 것 같냐? 당연히 이 두 개의 점의 중점 아니겠어요? 왜? 이 에이비라는 놈의 중점이 여기에 있으니까 요걸 똑같이 이렇게 지금 좌표를 이렇게 내리면 얘도 중점에 있을 수밖에 없거든. 이해됩니까? 그래서 여기가 삼이 되는 거예요. 일하고 오의 중간이 삼이니까. 맞습니까? 얘는? 얘는 얼마일까? 얘는 지금 여기가 이고요. 여기가 육이거든. 여기는 얼마일까요? 사겠죠. 됩니까? 결국 결론은 내가 지금 A랑 B라는 좌표, 이런 평면 좌표상의 좌표의 중점을 구하시오 라고 나오면 난 어떻게 하면 된다?
X좌표 두 놈의 중점을 그냥 구해서 잡고, 그지? 일하고 오. 그리고 Y좌표 두 놈, 이랑 육이라는 이 두 놈의 중점을 잡아서 사를 잡으면 아, 이 중점 M이라는 놈의 좌표는 얼마? 삼 콤마 사구나가 이해가 될 겁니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laughs> 이해하면 돼요. 되나? 돼요? 그리고 만약에 문제에서 A의, A와 B의 일 대이 내분점을 구하시오라고 나오면 그럼 어떻게 풀면 돼요? 나는 이 일이랑 오라는 점에 여기서의 내분점, 일 대이 내분점을 또 구하고요. 또 이랑 육이라는 점에 여기서의 또 내분점, 여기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딱 따라오면 요 좌표가 그대로 얘를 일 대이로 내분한 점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됩니까? 요렇게 X좌표 따로 Y좌표 따로 그냥 두 문제 푼다 생각하면 된다는 겁니다. 알겠죠? 문제 보자.